오늘 1월 16일 오전 심야부터 현재 일본 태평양 측 해안 전역에 쓰나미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1월 16일 오전 심야 오키나와부터 홋카이도까지 일본 동부 해안 전체에 쓰나미 주의보 또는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현재 일본 전국 동부 해안 지역에 피난 지시가 발령되었고 사이렌이 울리고 있으며 실제 해안 지역 주민들이 피난을 시작했습니다. 쓰나미는 한 번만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도달하는 것이 특징이므로 당분간 쓰나미가 계속 더 발생할 위험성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전 2시 40분 현재 쓰나미 주의보 또는 쓰나미 경보가 해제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특히 오늘 오전 4시 무렵 일본의 동부 해안은 만조입니다. 만조로 인해 수위가 높아진 시점에 쓰나미가 도달하면 쓰나미의 높이가 매우 높아질 위험성이 있습니다. 오전 2시 40분 시점 일본 전국의 텔레비전과 라디오는 정규 방송을 긴급 중지하고 쓰나미 재난 방송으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코리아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